서울에서 10년 만에 180도 바뀐 동네. 서울에 원래는 안 가던 동네였는데 10년 사이에 완전 핫플로 바뀐 곳들이 있다는 거 알아? 예전엔 그냥 낡고 조용했던 곳들이 지금은 사람이 미어터지는 동네가 됐다고. 첫 번째, 성수동. 원래는 공장 많은 곳이라 사람들이 잘 안 갔는데 요즘은 카페, 갤러리, 플래그십 스토어가 다 몰려 있어서 완전 서울의 브루클린이라는 소리 듣고 있음. 두 번째, 연남동. 옛날엔 그냥 조용한 주택가였는데 홍대 근처라 감성 카페랑 맛집들이 들어서면서 분위기가 확 바뀜. 지금은 서울에서 가장 힙한 동네 중 하나라고. 세 번째, 문래동. 원래 철공소들이 가득했던 공업지대였는데 지금은 공장 느낌 살린 카페랑 문화공간이 생기면서 예술가들이 모이는 동네가 됐음. 네 번째, 천호 성내동. 예전엔 그냥 오래된 주택가였는데 재개발이 시작되면서 초고층 아파트랑 현대적인 상업시설들이 들어서고 있음. 몇 년 뒤면 또 다른 강남급 동네 될 수도? 서울은 10년이면 완전히 다른 도시가 돼버린다. 지금 평범해 보이는 동네도 언젠가 대세가 될 수도 있다는 거지.